채널입니다. 오늘은 감초효능, 글리시리진 제거 감초 뿌리 추출물 영양제 건강이점의 좋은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감초의 뿌리에서 채취되며 설탕보다 30-50배 단맛이 있어 인공감미료 등으로 사용된다. 암과 종양의 발생을 억제하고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동맥경화를 개선하며 간 보호효과 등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나 과용하면 고혈압과 부종을 일으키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다. 감초효능, 글리시리진 제거 감초 뿌리 추출물 영양제, 위벽과 장내 세균총 지원 촉진. 글리시리진은 감초 H licorice 뿌리에 존재하는 단맛을 내는 핵심 물질로서 사포닌의 일종이다. 글리시리진은 한약재 성분, 음식과 담배의 단맛 등을 증진시키는 물질, 그리고 식품과 화장품의 유화제 등으로 오래전부터 이용되어 왔다. 단맛은 설탕과는 달리 입안에서 금방 느껴지지 않으며 아스파탐과는 달리 가열 뒤에도 단맛을 유지한다. 미국에서는 향미료로서 그라스 목록에 속하며 담배, 캔디, 화장품 따위에 쓴다. 식품 첨가물인 감초 추출물의 주성분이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글리시리진을 제거한 감초는 건강한 위벽과 장내 세균총을 지원하고 촉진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고혈압과 관련된 글리시리진산과 글리신 해친산이 제거되었습니다. 상품 설명. DGL 디리커리시은 안전하고 효과적인 감초 추출물입니다. 혈압 상승 등 잠재적인 부작용을 방지하기 위해 글리시리진을 제거하는 특수 공정을 거친 제품입니다. DGL은 위벽과 장벽에 있는 점막의 온전성을 지원합니다. DGL은 위벽의 약점을 방어하는 보호인자를 자극합니다. DGL은 임상시험에서 사용되는 용량과 조성을 반영한 제품입니다. 감초 추출 건강보조식품. 위염을 달고 살았는데 위염에 좋은 제품을 검색하던 중 감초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감초 추출 보조식품은 위염, 식도염, 역류성 후두염 등 위장이 안 좋은 사람들은 꼭 먹어보라고 권하고 싶어요. 먹는 방법이 귀찮지만 그냥 꿀꺽 삼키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이빨로 쪼개서 먹으면 되는 거랍니다. 효과가 진짜 좋거든요. 양배추즙 먹다가 먹게 되었어요. 그런데 양배추즙 먹는 것보다 훨씬 편하고 맛도 나아요. 소화가 안 되거나 위가 불편할 때 먹으면 금방 좋아지는 느낌이 옵니다. 식사하고 나면 가래가 생기는 것처럼 헛기침 증상이 생겼었다. 가래인 줄 알고 뱉는다고 해도 목에 뭔가 끼어있는 느낌이었는데 이 증상이 역류성 식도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위염으로 고생했지만 이제는 DGL 제품을 먹고부터 많이 좋아져 지금은 편한 상태입니다. DGL은 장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저는 글루타민과 함께 공복에 복용 후 식사하는데 변비도 개선되고 장이 평안합니다. 먹고 난 후 증상 개선 효과 경험. DGL이 감초에서 추출한 건데 감초의 부작용을 최소화했고 장점만을 부각해서 만든 제품이다. 맛은 약간 달콤하면서 쌉싸름한 맛인데 먹기 나쁘지 않습니다. 가래가 끼고 목이 답답했던 증상의 강도가 점점 심해져 불편함, 답답함과 짜증이 나는 일상에서 이 제품을 알게 되었고 밥 먹기 바로 전에 꾸박꾸박 먹기 시작하면서 가래 끼는 듯한 현상이 진짜 많이 줄어들었어요. 사람이 많이 있는 공공장소에서는 불편함이 이루 말할 수 없었던 불편함을 경험해보지 않은 분은 모를 겁니다. 그러나 이제는 많이 좋아진 상태입니다. 지금은 조금 좋아지니 일상에서 불편함 없이 잘 지내고 있어요. 어머니가 평소 위염이 있으셔서 구매해서 선물로 드렸어요. 맛은 없지만 효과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머니도 목이 답답해서 불편함을 느낀 증상이 많이 호전이 된 것을 경험하고 있다고 합니다. 꾸준히 먹어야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 먹고 좋아지는 것을 느끼고 복용을 중단하면 안 먹었던 것보다 못합니다. 일상에서 꾸준히 복용하면서 여러 증상들이 완전히 좋아졌을 때는 복용을 중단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신물이 넘어오고 위장이 좋지 않아 먹기 시작해서 한 개월째 먹고 있는데 증상이 많이 좋아지고 속쓰림도 없어졌네요. 감초의 독성 성분인 글리시리진이 제거됐으니 맘 놓고 먹어도 좋고 식도염으로 개선을 위해 먹었는데 맛은 감초 맛이에요. 생활의 필수 영양제라고 생각합니다. 나이 먹을수록 더욱 챙겨야 할 영양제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참고자료 감, 디리커리실. 더 많은 다양한 정보는 영상 아래 더보기에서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면책조항. 이 정보는 질병치료가 아닌 일반적인 단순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합니다. 제공된 정보는 의사나 의료 서비스 제공자의 조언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하기 위한 것이며 일반적인 참고 자료로 이용하시고 건강에 문제가 있거나 처방약을 복용 중이거나 특별한 상황이 있다면 의료 전문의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